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G 구십에스의 등장으로 말이죠. 이 차를 한눈에 보면 느껴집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도로 위에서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존재감을 드러내는 차라는 것을. G 구십에스는 그야말로 조용한 자신감을 가진 플래그십 세단으로 보는 순간 숨이 멎을 정도의 품격과 기술을 자랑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 G 구십에스는 브랜드의 정체성을 완벽히 재해석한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쿼드램프의 정교한 라이트 시그니처와 새로운 crest 그릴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더욱 낮고 넓어진 차체 비율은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하며 공기역학적으로도 완벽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측면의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은 마치 한 번의 붓터치로 완성된 예술작품 같고 후면부의 두 줄 램프 디자인은 낮은 무게 중심과 안정감을 강조합니다. G 구십에스는 단순히 멋진 차가 아니라 존재 자체로 품격을 상징하는 자동차입니다. 성능에서도 G 구십에스는 한층 진화했습니다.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은 강력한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초대에 도달하며 주행 중에도 엔진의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정숙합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은 도로의 요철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승차감을 조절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된 주행을 보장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구동력을 배분하여 눈길이나 비 오는 날에도 완벽한 컨트롤을 유지합니다. 또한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은 전방 카메라로 도로 상황을 미리 예측하여 충격을 최소화하는 기술로 그야말로 예측하는 럭셔리를 실현한 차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G 구십에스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문을 닫는 순간 세상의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정숙함만이 공간을 채웁니다. 천연 가죽 시트와 real wood trim, 금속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며 손끝에서 느껴지는 고급감은 단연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이 열은 움직이는 라운지라 불릴 정도로 안락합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개별 모니터, 그리고 완벽한 온도 제어 시스템까지. 운전석이 아닌 뒷좌석에 앉고 싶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제네시스 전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반응이 빠릅니다. 또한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능은 단순한 명령 수행을 넘어 운전자의 습관과 선호를 학습하여 맞춤형 경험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에는 고급 오디오 브랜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그 사운드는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최상급입니다. G 구십에스는 자율주행 삼 단계 수준의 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했으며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교차로 안전 기능 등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를 보조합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보조 에이치디에이 투는 장거리 주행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스티어링과 가속, 감속을 자동으로 제어해줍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한 운전의 편의성을 넘어서 안전의 완성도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약 일억 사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트림과 옵션에 따라 일억 팔천만 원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물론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이 차가 제공하는 가치와 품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가격입니다. 경쟁 모델인 BMW 칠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와 비교해도 G 구십 S는 기술력과 디자인, 승차감에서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조용하고 세련된 감성으로 한국 럭셔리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S는 단지 고급 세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브랜드의 철학, 기술의 정점, 그리고 예술적 완성도를 동시에 담아낸 결과물입니다. 도로 위에서 누가 진정한 럭셔리인지를 보여주는 차. 만약 당신이 품격과 퍼포먼스, 그리고 절대적인 정숙함을 모두 원하는 사람이라면 G 구십 S는 당신의 다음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뿐입니다. 과연 당신은 이 조용한 혁명을 직접 경험할 준비가 되었나요?